네, 정책미디어 남구 정책미디어과 칠급 이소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리겠습니까?
그러면 도와줄 수가 없어. 너처럼 그렇게 삐리하게 말을 하면 도와줄 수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지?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구청 정책미디어과 남현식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신속, 정확, 친절하게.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아니야, 너 지금 모르는 것 같아. 손 올려.
알겠습니다.
손 대. 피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대. 올려. 몇 대 맞을래?
한 대 맞겠습니다.
한 대면 충분해?
충분합니다. 아씨! 죄, 죄송합니다.
뭐?
잘못 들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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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희야. 전화 또 온다. 전화 또 온다. 따르르르릉, 따르르르릉.
네, 감사합니다. 남구청 정책미디어과 이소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저는 남구 주민인데요.
남구!
남구의 무료 물놀이장 어디인가요?
네, 지금 물놀이장 개장했습니다.
아니, 소희야. 남구 물놀이장 어디냐고 물어보시잖아.
아, 아 어디? 아, 강, 강변공원, 와와공원, 그리고 개미공원과 왕생이공원 총 네 곳입니다.
아, 그러면 운영 기간은 언제까지죠?
아, 지금 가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더 가장 더울 때는 팔월쯤까지 합니다.
소희야, 소희야. 지금은 주말에만 하고 애들 방학하면 평일에 매일 한다고 내가 몇 번을 말해.